안녕하세요. 개러지조 채널의 조피디입니다. 오늘도 리니지2M 영상을 찍어보려고 컴퓨터를 켰고요. 특별히 컨텐츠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저번 때 장비에서 거의 비슷한데요. 팔검은 그대로고 방어구만 지금 5짜리 3개를 띄웠습니다. 그리고 희귀 방어구를 하나 얻었고요. 레벨은 44레벨, 반지 3짜리 하나, 목걸이 2짜리 하나, 3짜리 귀걸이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. 특별한 건 없고, 이게 이벤트로 주는 이게 클래스 뽑기라고 해가지고 리니지 M으로 따지면 변신 뽑기 같은 건데, 그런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상급 클래스 뽑기. 좋은 건 안 나온 것 같네요. 좋은 게 나오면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. 네. 초록색 한 개 나왔네요. 그러면 아가시온도 한번, 이것도 똑같이 특별히 나온 건 없네요. 1회권까지 합성이 될까 모르겠네요. 나온 게 많이 없어서. 그래서 아직 안 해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합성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니지 M이랑 비슷해요. 자, 모두 보기. 나온 건 거의 없고요. 아가시온도 합성하기. 스파토이 그래도 하나 나왔네요. 이런 식으로 클래스를 모아서 좋은 클래스가 나오면 그게 마음에 들면은 키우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돈을 많이 쓰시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처럼 이렇게 소소하게 하시면 특별히 다른 사람을 막 이겨야 되겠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지만 않으면 웬만한 그냥 소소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, 리니지라는 이름이 좀 악명이 있잖아요.
어둠이 그대의 심장.
그런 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모바일 게임이라 크게 부담 있는 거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자동 사냥 켜놓고 다른 업무 보시거나 그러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소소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